Never say never. 안 된다는 말은 하지 말아요. 이 디자인은 청량감 있는 멘솔계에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아까 보니까 시원한 느낌이 팍 드는 파란색에 울타리 속에 강해 보이, 예, 봐요. 하얗게 보이죠. 겁도 많아 보이는 토끼 한 마리가 우리를 바라보고 있어요. 너무 당당하고 강해 보이는 사람 이런 말하는 것보다 이게 아무것도 없어 보이는 애가 이렇게 얘기하니까 더 와닿네요. 지금까지 Never Say Never 였습니다. 빨간 면이 하늘에 가도록 쫙 펼쳐주고 담배 열리는 부분 있죠? 열리는 부분을 아래쪽을 향한 다음에 그냥 입혀주세요. 그러면 자석이 알아서 딱 붙습니다. 끝! 간단하죠. 재밌는 건 이렇게 어떤 상태로 담배를 펴도 여러분들 좀 보기 싫어하는 그 혐오 그림이 보이진 않아요. 재질이 듀박스가 좀 특이한 게 색감이 굉장히 좋아요. 질감이 부드럽고 만졌을 때도 느낌이 좋고요. 그렇게 막 미끄럽거나 한 느낌은 아니에요. 근데 굉장히 뭐라 그럴까, 내구성이 좋은 느낌? 보시면 요거는 라운드형의 담배 케이스, 요거는 말보로 같이 사각형, 정사각형 케이스에 맞춰서 만들어진 케이스입니다. 물론 이거 말고도 이런 슬림한 형태의 슬림형도 나와 있고요. 일단은 여성 흡연자분들한테 강추드리고 싶어요. 여자분들 담배 필 때마다 이거 보시면 지금 안 보이지만 이 혐오 그림들 때문에 힘드시잖아요. 물론 담배를 끊는 게 가장 좋지만 그렇지 못한 상황에서 계속 불편한 기분으로 흡연을 한다는 것 자체가 좀 안 좋긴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성 흡연자분들, 뭐 물론 남자분들도 불쾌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필요하겠죠. 어, 대학생들, 그래, 대학생들 선물용으로 괜찮겠다. 가격도 나쁘지 않고요. 예. 그리고 또 누구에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드나요? 뭐 그냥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이 주변의 친구, 담배 피는 친구한테 하나씩 한번 선물해 보세요. 생일이든 아니면 뭐 어떤 특별한 날이든. 그럼 센스 폭발하는 친구로 인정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제이씨였습니다. 듀박스의 시가케이스 소개해드렸어요.